일단은 나의 왼손을 놓고 테스트를 합니다. 우선 6호 금색 압봉을 가지다가 왼손에 1, 2, 3, 4지, 3지, 장지의 마지막 마디에 지문이 모이는 부분, 거기를 중심으로 해서 약간 위쪽으로, 끝쪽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둡니다. 이것이 지금 어제 제가 보냈던 A32포인트에 뜸을 뜨는 것하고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금색 1호 압봉, 금색 1호 압봉을 뜯어서 다시 M2 지역이었던 여기 부분이요. 여기 손톱이 깎이기 시작하는 부분 있죠. 거기에 닿도록 이렇게 붙이고요. 하나 더 갖다가 반대편에도 이렇게 붙여드립니다. 물론 양손에 다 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붙여두는 것이 지금 치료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백 선생님이 계속 그 뒤 후두통을 호소하셨는데, 후두통 그 부분은 제가 판단하기로는 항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뒤로 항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는가 생각이 돼서 뒤쪽에서 미루고 앞쪽으로 당기고 하는 방법으로 하면은 지금 증상에서 굉장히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뒤쪽에다가는 흰색 6호 앞봉을 갖다가 흰색 뒷봉을 갖다가 뒤쪽에 여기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뒤쪽 이렇게요. 뒤쪽 여기는 마지막 마디에 가운데 중심 됩니다. 마지막에서 약간 올라간 부분, 그렇게 해서 구부리는데 어려움 없도록만 해주면은 여기에 지금 백 선생님 늘 후두통을 부분한 부분 여기하고 양 옆에 이 부분인데 거기까지 뭐 1호 합봉 백색으로 쭉 붙여줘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러나 6호 합봉 이렇게 붙이시면은 여기서는 미루고, 즉 플러스 이온에서 밀어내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온에서 끌어당기게 되면은 냉성 질환인 암질환의 축농증 상태가 많이 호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도를 해서 하루나 이렇게 쭉 붙이고 있으면서 느낌을 보고 호전되는 단계가 넘어서 다시 불편하면은 뜯어야 됩니다. 그때까지 뜯었다가 다시 바꾸고 하는 방법으로 일단은 그런 방법으로 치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보셨죠? 예, 그리고 지금 배변 관계가 커피 관장으로 인해서 배변이 되는 것은 자연 배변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것은 지금 폐기맥은 높고 대장기맥은 극히 약해져서 밀어내지는 못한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은색 1호 압봉을 떼서 여기 네 번째 손가락에 여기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것은 어디 포인트냐면은 폐기맥을 다운시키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또 은색 1호 압봉 하나를 더 갖다가 뒷면, 네 번째 손가락 뒷면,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에 갖다 붙일 겁니다. 자, 여기에 갖다가 이렇게 붙입니다. 아시겠어요? 이렇게 붙여놓고 되면은 폐의 기력을 갖다 대장으로 밀어내는 방법이 치료 방법입니다. 이 치료를 방법하면은 매우 호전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